네. 열매가 실하지가 않네요. 실하면 좀 보여주려고 했더니, 네, 열매가 많이 약하죠. 네. 보시면 먼 데서 보면 회화나무 같기도 하죠. 네, 회화나무도 절대로 아닙니다. 주엽나무도 아니죠. 절대로 아니죠. 가시가 뭉쳐있는 게 주엽나무인데, 음, 보니까 잘 보시면 안 보이네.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을까요? 여기도 가시가 있고, 여기도 가시가 있고, 여기도 가시가 있고. 네, 조금해서 그렇지 안 보이죠? 매듭마다 가시가 있습니다. 이거는 아카시아 나무입니다. 참 향이 좋죠, 아카시아 나무. 네, 이렇게 보면 열매가 이렇게 생겼고, 꽃도 이쁘고 향이 참 좋은 나무입니다. 아카시아 열매. 예, 강원도 춘천에 오니까 이런 나무가 또 이쁘게 이렇게 크게 있네요. 예, 이 나무는 예, 산림용으로서는 사용할 수 없고 그냥 길에서 잘 나는 나무죠. 아카시나무, 아카시아 나무라면 안 되고 아카시나무.